바울이 이같이 변명하매 베스도가 크게 소리내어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베스도 각하여, 내가 미친 것이 아니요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하나이다. 왕께서는 이 일을 아시기로 내가 왕께 담대히 말하노니 이 일에 하나라도 아시지 못함이 없는 줄 믿나이다. 이 일은 한쪽 구석에서 행한 것이 아니니이다. 아그립바 왕이여, 선지자를 믿으시나이까? 믿으시는 줄 아나이다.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왕과 총독과 버니게와 그 함께 앉은 사람들이 다 일어나서 물러가 서로 말하되,
이 사람은 사형이나 결박을 당할 만한 행위가 없다.
이에 아그립바가 베스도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가이사에게 상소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석방될 수 있을 뻔하였다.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큰숲 가족 여러분. 십일월 십오일 토요일 매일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늘 본문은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 어제 본문과 함께 오늘 본문은 바울이 이 베스도와 아그립바와 베니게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도를 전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어, 예수, 이방인과 유대인들과 왜 자기가 이렇게 잡음이 있었는지, 어, 설명한 그런 이야기입니다. 예, 그 말을 듣고 오늘 베스도가 이렇게 얘기하죠. 베스도는 그 당시에 유다 민족을 다스리던 총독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베스도가 야, 이제 미쳤다, 네가 많은 학문이 널 미치게 한다 얘기하며 바울을, 어, 깎아내리는 말을 하지만 바울은 내가 참되고 온전한 말을 만다, 하, 온전한 말을 한다라고 답변하며 담대하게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의 도, 우리가 믿는 복음은, 어, 바울이 얘기한 것처럼 세상에는 미련한 것이나 우리에게는 영광스러운 것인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우리가 복음 전도하는 것과 우리 교회 안에서 예수님을 잘 따르는 것, 따르는 것에 대한 가치를 많이 추앙하고 많이 칭찬하고 서로가 서로를, 어, 용기를 북돋기 위하여 응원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에 나갔을 때의 이 복음에 대한 가치는 매우 매우 낮습니다. 그것은 복음에 대한 실제적 가치가 낮기 때문이라는 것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은 이 복음의 가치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것을 미친 것 혹은, 음, 해서는 안 되는 것, 낭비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예수를 믿겠습니까?
여러분, 이천 년 전에 한 유대인이 우리를 위하여 어, 죽었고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죽었고, 그 유대인이 사실은 인간이 아니라 신의 아들이자 또 신 그 자체였다. 그리고 그 유대인이 삼 일 만에 부활하였을 뿐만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다시 곧 오신다. 그분이 세상의 왕이시요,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시요, 그분이 다시 오실 왕이시다 라는 것을 여러분 일반 사람이 어떻게 믿겠습니까? 이것은 상식적으로 이거 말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니고데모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가르치셨던 것처럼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거듭나야만이 알 수 있는 것들이죠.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이것이 참되고 온전한 말입니다. 사람들에게 지지받던지 받지 못하던지 상관없이 여러분이 걸어가시는 그 믿음과 신앙의 발걸음, 그것이야말로 참되고 온전한 것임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십칠 절은 아그립바 왕이, 이제 옆에 있었던 아그립바 왕이 음, 이 헤롯 대왕의 아들이죠. 아, 너희가 나한테 전도하려고 하구나 라고 음, 음, 이야기하는 장면입니다. 어, 그리고 나서 이십구 절부터 삼십 절까지, 아, 삼십이 절까지는 흥미로운 말씀이 있는데요. 어, 특별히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 사람은 사형이나 결박을 당할 만한 행위가 없다. 그 당시에 위정자들, 총독과 왕들이 보았을 때에도 이 바울이 사형당할 만한 이유가 없다. 그리고 삼십이 절에 만약에 로마의 시민의 권리를 사용하지 않고 가이사에게 상소하지 않았더라면 석방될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이 구절을 보면서 어떤 것을 느끼십니까? 아, 아깝다. 바울이 그 로마에 상소만 안 했으면, 조금만 더 참았으면 석방될 수 있었던 건데, 아이고 바울은 참 참을성도 없어가지고 하나님이 지켜줄 수 있었는데도 아, 기회를 발려 차버렸다라고 혹시 이 성경을 해석하시겠습니까? 아닙니다. 이 구절을 보고 우리는 아, 바울이 아깝다, 아, 조금만 참았으면 석방될 수 있었을 텐데 라는 인간적인 시각의 접근이 아니라 우리는 이것을 보고 이런 마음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마음입니까? 아, 하나님께서 이 바울의 여정을 사용하여서 석방이 될 수 있었는데 석방을 안 되게 하셨구나. 그래서 바울의 사명인 로마를 보게 하셨구나 라고 해석해야 합니다. 만약에 바울이 자신의 로마의 권리를 사용하지 않고 입을 꾹 닫고 참고 있다가 이 베니게와 아그립바와 베스도 총독 앞에서 오늘 얘기한 것처럼 잘 이야기하고 이 총독들이 자신에게 권위가 있음을 알고, 야 바울 아무 일도 없네, 유대인들 너희가 너무 오버한 거야, 너 석방, 이렇게 하면 성경이 매우 매우 아, 야 참 바울이 꾹 참았더니 하나님께서 지켜주셨다 라고 이렇게 기록될 수도 있겠지만은, 그와 반대로 하나님께서 바울로 하여금 로마를 보게 하신 까닭, 하나님께서 바울로 하여금 로마 땅에 보내신 그 까닭과 이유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우리 인생의 가장 큰 약점이 무엇입니까? 인간의 가장 큰 약점은 후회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것을 후회할 때 우리의 삶이 무기력해지고, 우리가 어떤 것에 대해 후회할 때 아, 과거에 있었던 나를 부정함을 통하여 현재의 나를 부정하게 되는 그러한 것이 후회라는 단어 안에 있는 무서운 약점들이죠. 하지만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그 어떠한 후회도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치 바울이 석방되냐 안 되냐 이러한 인간의 어떤 선택의 앞에서 후회하는 것이 아니라, 아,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전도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로마로 갔고 내가 입을 닫았으면 로마를 못 갔을 것인데 내가 입을 열었기 때문에 석방되지 않고 로마로 갈 수 있겠구나. 아, 내 사명에 내가 잘 수종 들었구나 라고 하는 그러한 바울의 인생을 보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앞에 우리의 인생 또한 주님 앞으로 다시 한번 드리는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인생을 주님께 드리되 후회하지 않는 인생으로, 아, 이때 이런 선택을 할 걸, 이때 저런 선택을 할 걸, 내가 이때 집을 샀으면 더 좋은 인생을 살 수 있었고, 이때 투자를 했어야 되는데, 되는데, 뭐 했어야 되는데, 과거에 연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내가 실수한 선택과 내가 또 하나님 음성에 반응한 선택, 그 모든 선택들 가운데에 하나님이 우리를 지금 여기에 인도하셨고 앞으로 있을 우리의 인생길 가운데 우리의 선택이 석방을 당하기 위하여, 감옥을 피하기 위하여 하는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뜻에 맞는, 하나님께서 석방 당하라 하면 석방 당하고 하나님께서 로마로 가라 하면 로마로 갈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의 상태, 그러한 인생의 방향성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전히 하나님을 선택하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라고 하신 그것을 선택하는 우리 큰숲교회 가족 한 명 한 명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 우리의 삶 가운데 다시 한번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바울은 자신의 인생을 뒤돌아보았을 때 그 어떤 후회도 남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였는데, 하나님, 바울처럼 우리도 우리의 선택에 어떤 후회를 남기는 선택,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갈등하다가 세상을 선택하는 그 후회를 하지 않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세상에 복음이 미련한 것일지라도 끝까지 그 복음 붙들고 세상 앞에 서서 어떤 후회도 하지 않는 채로 이 복음, 이 믿음, 이 신앙의 전수와 이 신앙의 확장을 위하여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는 선택을 할 수 있는 나의 희생과 나의 낭, 거룩한 낭비와 나의 인생의 육체의 소욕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따르는 그러한 인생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